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앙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를 찍어볼 건데요. 제가 다이소 갔다 오자마자 바로 뜯었어요. 그래서 영상 찍을 생각을 못하고 그냥 바로 뜯어서 이제 포장이 안 돼 있어요. 근데 돼 있는 것도 있고요. 근데 안 돼 있는 게 더 많아요. 그럼 바로 소개해보러 갈게요. 네, 먼저 첫 번째는 이 펜이에요. 이 펜은 제가 약간 학교에서 그냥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샀고, 요 끝에는 약간 지우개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진짜 좋을 것 같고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샀고, <coughs> 죄송합니다. 색깔은 분홍, 파랑, 주황으로 샀고요. 얘가 약간 핑크로 보이는데 주황이에요. 이 주황 샀고요. 거치대가 조금 낮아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거는 영상 끝에 보실 수 있어요. 완전 끝은 아니고요. 아무튼 이거는 가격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따로 포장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그 다음은 스티커인데요. 어피치 이렇게 빨간 모자 이렇게 쓰고 있는 어피치 이런 스티커인데 요런데 이렇게 붙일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아무데나 붙여도 돼요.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죠? 이렇게 공책에도 붙일 수 있고 캐리어에도 붙일 수 있고요. 폰에도 붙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스티커고요. 얘는 되게 많은데 제가 어피치 덕후예요. 그래서 이걸 샀고요. 더 예쁜 거 많았어요. 라이온도 있었나? 잘 모르겠는데 이건 아무데나 붙일 수 있어요. 얘도 가격 잘 모르겠고요. 영수증에 써있는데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할게요. 그 다음은요, 이거인데요. 이거는 가격 기억나요. 이거는 키티 메모장인데요. 예쁘죠? 여기다 저도 메모할 거예요. 얘는 2,200원입니다. 1,200원. 2,200원이고, 그리고 제가 말씀했다시피 어피치 덕후예요. 그래서 이 메모장까지 어피치인데 요런 메모장, 이렇게 따로 짧게 돼 있는 메모장, 어피치 모양이 그대로 그려져 있는 어피치, 아니, 메모장, 그리고 이렇게 중간 사이즈의 메모장. 이것도 가격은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뒤에도 어피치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. 완전 귀여워요. 얘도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 이것도 포장이 뜯겨졌는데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고요. 얘는 달력이에요. 달력인데 그냥 예뻐 보여서 제 책상에 달력이 없거든요. 그래서 달력 샀고, 이렇게 있습니다.
12월까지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많은 어피치만 혼자 있는 애 없나? 어피치만 혼자 있는? 어피치만 혼자 있는 이런 달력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찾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저는 못 찾겠어서 그냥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. 아무튼 이 달력이고요. 제대로 이렇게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그냥 어차피 소개할 것도 많아가지고 그냥 옆에 놔둘 거예요. 놔뒀고요. 일단 이거 공책이에요. 이것도 어피치고요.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. 어피치 덕후에서 이거 떼야 되는데 이거 떼면 더러워질까봐 떼고 있는데 줄무늬 공책입니다. 맨 뒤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하는 종이에는 어피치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잘 안 보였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완전 귀여운 어피치가 있고요. 그 다음은요, 제가 라이언도 좋아해요. 그런데 거기 라이언이 그렇게 예쁜 게 없어서 이거 공책 라이언 샀습니다. 라이언 되게 귀엽죠? 요런 식으로 공책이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어머머머. 죄송합니다. 지금 거치대가 별로 불안정해가지고 이 밑에 요거 살짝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공책이고요. 그 다음 공책은 어피치 공책인데 어피치 모양이 그려져 있는 이런 어피치 모양이 그려져 있고, 네, 아주 핑크핑크한 이런 공책이고요. 안에는 똑같아요. 똑같고 그 다음 공책은요, 이것입니다. 이것도 라이언이고요. 이것도 줄무늬인데 밑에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라이언, 검정색의 라이언. 뒤에는 갈색이고요. 약간 화면상으로 황토색으로 나오네요. 그 다음은요, 물풀입니다. 제가 액괴 만들 때 쓰려고 물풀 다 떨어져가지고 물풀, 아모스 물풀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 맞다. 이것도 남았지? 이거는 포장지예요. 제가 어떤 데 쓸 때가 있고 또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샀고요. 포장지고 얘도 얼마인지 모르겠고 얘도 얼마인지 모르겠고 그 지금 나온 공책들.